뭐해? 라라라라라. 오, 오, 예쁘다. 좋다. 두둥. 두둥. 기분 나쁜데? 두둥. 이게 뭔가요?
이게 잠깐만. 이거 그게 같아.
되게 있었던 것 같아요. 미리.
잘했어. 그래 갑자기 살짝 언니들 저
언니 미안해요.
화장하고 나가는 거 아니야?
아침에 다시 올게요 이러면서 나가.
아, 그래서 그 언니 혹시 쿠폰 있나 하고 영수증에 찍어달라고 했어요.
아, 다르구나.
언니 주려고.
아이고, 흘렸다. 이렇게 하는 거라며.
아니 근데 원래 안 흐르는데 이렇게.
피 아니야 피?
아, 이게 이상하네? 아니, 닦으면 되지.
원래 이런 원래 있는데.
해봐. 보자, 보자.
야, 너 튀면 큰일 났다.
보자.
아, 얘 잘하네.
이렇게.
이렇게 해야 된다고.
아니야, 이거야, 이거.
성공한 사람들이 원래 이렇게 하면서 와인 먹는 거야.
야, 이혜진 또 운다. 아, 왜 저래? 진짜 꼴보기 싫었어, 방금.
가자. 어머, 이게 뭐 이래?
거울도 없고.
대탈출? 지하 1층이야? 대탈출?
대탈출 느낌. 너티클라우드 3잔이랑 베어링 8개짜리 하나랑요. 소스 뭐뭐 할래?
소스도 있어. 얘가 너티 클라우드?
아, 나는 사실 이런 거 못하는데 너네가 이렇게 하면은 나도 하고 싶어져.
미치겠다. 목에 걸고 운전하는 사람이 있어요, 어딨어? 나와주세요.
영상 편집은 안 하고
<laughs> 일단 찍어봐.
찍기는 엄청 찍고. 오, 매워. 귀여워. 이거 말고 먹어볼까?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이거 나.
코너를 가기 위해서 돈을 뽑습니다.